자, 일단 오늘 제가 리뷰할 계정에 들어왔는데, 마크 도일, 폴 도일, 미토마, <laughs> 아르투 알리스, 아담 너지. 아무튼 제가 오늘 리뷰할 건요, 손흥민 팔진입니다. 파운더스 손흥민 팔진이 서버에 나와서 이거를 한번 써보자, 이렇게 계정에 들어왔고요. 양발잡이에 이제 체력 9칸에 슈퍼카 skill boosting은 뭐 여러분이 다 잘 아실 거고, 가속 315, 질주속도 318, 크로스 291, 드리블 296에 짧은 패스가 284, 볼 컨트롤 265, 민벨 259, 249 나오거든요. 특성도 다 달아놨어요. 라브, 정슛, 페마, 빠드, 팀플레이어 이런 게 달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써보고자 이렇게 들어왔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칼같이 튀어나가야 된다고. 오? 아이고 까비! 확실히 근데 체감은 좋은데? 역시 베컴보다는 손흥민이 훨씬 나은 것 같다. 이터널 손흥민 나오면 안 돼 그냥? 우리나라의 자랑 이러면서 그냥 이터널 손흥민 같은 거 하나 만들어주면 안 되나? 응, 어림도 없어.
동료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뺐다가 크로스 한번 줘볼까? 될 것 같은데? 아우 까비!
손흥민 골입니다. 선제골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가까워 보입니다.
<laughs> 역시 손흥민인가? 나쁘지 않을 좀 빠른데 확실히? 이제는 좀 스탯의 차이를 좀 만들어놨나? 역시 예감 달린 손흥민은 다르다는 건가?
파트릭 비에이라
바로 들어가네. 솔직히 그냥 반신반의하면서 잡았거든요 저기서. 근데 그냥 바로 들어가네.
비에이라
그렇지요.
천천히 패스할 곳을
되나? 이야!
아, 볼이 골대로
야, 손흥민 팔찌는 헤딩도 돼? 야, 이게 되네?
셰브첸코 비에이라 동료에게 보낼까요?
진짜 개마크였는데? 잠깐, 손흥민 어딨어? 손흥민 반대 있나? 아, 저기 손흥민인가? 아, 여기 있구나.
손흥민
까비! 아, 나 왼발로 차길 바랬는데. 거든요?
올라갑니다. 공격 인원이 많습니다.
그렇죠. 오, 손흥민 괜찮은데? 이야! 이야, 손흥민 뭐야? 가능? 아유, 까비.
손흥민
이야, 개빠른데? 아이고. 아니, 속도가 확실히 빠른데요? 아이고, 야, 치고 나가는 게 좀 시원시원하게 치고 나간다.
웰링턴
근데 왜 테오한테 발리는 거냐고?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속도는 존나 빨라.
에더 밀리타오
그러니까 스루를 찔렀을 때나 이럴 땐 못 따라오거든요. 근데 공 잡으면은 그 공 잡았을 때에 대한 속도 감소가 큰 거 같아.
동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부드럽지 않아요? 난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이 게임에 이런 체감? 오! 나쁘지 않은데? 나 이거 진짜 이거 베컴 버려야 되나? 야, 이런 옵사이드 걸려있는 애가 내가 받아야지 하면서 뛰어가냐?
손흥민
그렇지. 깔끔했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우, 크로스 계속 깔끔한데요?
정말 멋진 음바페
요새 크로스가 이런 식으로 진짜 잘 들어가요. 또 보여드릴게요. 빠사!
들어갑니다.
<laughs>
그물망을 흔드는 완벽한 골.
크로스 잘 들어가. 크로스를 죽여놓으라니까 크로스가 더 사기가 됐어.
용스로이 동료들이
미쳤나봐. 아니 못하러 고생해가지고 뚫어가지고 뭐 감차를 왜 해?
빠르게 공격 흐름 끊어냅니다.
그냥 저렇게 하면 되는데. <laughs>
손흥민
그러지!
제대로 만든
감차도 풀게 감차를 그냥 하면 돼요. 예. 얘가 지금 진짜 큰 장점이 이런 거죠. 양발잡이다 보니까 오른발로는 크로스하면 되고 왼발로는 감차하면 돼. 커팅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양발잡이에 대한 메리트가 이런 게 엄청 크다는 거예요. 아, 물론 약발도 가능하지만 약발은 아무래도 이제는 좀 demerit이 있기 때문에 좀 거슬린다?
후반전이 결국은 들어갑니다.
신경 쓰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손흥민은 저런 게 진짜 장점이에요. 근데 확실히 빠르다. LM, RM들이 특훈을 찍으면은 속도가 올라가는 게 공을 잡고 있을 때는 확실히 옛날보다는 속도 체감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공을 잡기 전, 그러니까 스루를 찔러주고 그거를 받으러 뛰어가는 무브 이런 걸 할 때는 확실히 속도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주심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 보면은 치고 나가는 속도가 확실히 잘 나와.
동료들이 지원이 옵니다.
그렇지. 여기서 한번 딱 속여주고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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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아유 까비! 일반 슛 나가요 자꾸. 보여줄게 크로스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아, 미안. <laughs> 다시 보여줄게. 자, 잘 보고 배워. 크로스 어떻게 하는 건지. 자, 간다. 와, 개빠르긴 해. 자, 역크 더브라이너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세계적으로
역크도 진짜 좋아졌어. 역크가 훨씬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정방향 크로스도 나쁘지 않지만 역방향 크로스는 진짜 아니 이게 연결이 된다고 하는 약간 그런 게 진짜 많아. 가자! 가자!
브라이너
아, 빠르지 않아요 확실히?
골입니다. 골! celebration까지 완벽합니다.
야, 나 솔직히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
여기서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잘못 입력했다 생각했는데 들어가네. 톡! 대굴. <laughs> 진짜 그것도 개사기요. 됐다 이거.
공격 지원하는 선수들도 올라옵니다.
입니다. 경기는 지금부터 손흥민
약발 안 쓰기 특성이요? 아, 근데 약발이 없는 선수를 웬만하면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속도가 300이 넘어도 공 잡으면은 200이랑 비벼.
세워놨는데 비에이라
그러니까 공 잡았을 때에 대한 이 로스라고 해야 되나요? 스탯 로스? 그게 진짜 커.
태클로 막았.
공을 들고 있는 사람이 당연히 더 느린 게 맞긴 한데
케빈 데브라이너
너무 크다. 봐봐요. 이것도 봐봐.
손흥민 맨체스터 시티
레앙보다 어떻게 보면 더 빠르니까 저걸 잡았지만 잡는 순간부터 이 스탯 로스가 엄청나게 생기면서 그냥 그거에 대한 그 제어가 잘 안 되잖아. 맞아요. 볼 가진 선수 너프가 진짜 심해. 맞아요. 됐다. 됐다! 가자 올라! <laughs>
들어갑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손흥민 팔찌 써봤는데요. 확실히 공을 안 잡았을 때나 최고 속도에 도달했을 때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요새 이제 게임이 좀 패치가 되고 나서 속도에 대한 메리트가 좀 많이 줄었잖아요. 그래서 좀 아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최고 속도에 도달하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선수들까지는 좀 속도로 이길 수가 있는 것 같고, 그런 공을 잡기 전, 그러니까 스루를 딱 찔러줘서 그걸 받으러 뛰어가는 무브할 때 속도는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감도 굉장히 부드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요새 이제 패치가 되고 나서 손흥민의 체감이 좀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저는 오늘 이 팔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크로스 능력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물론 이제 방전팩까지 따로 이제 추가로 좀 달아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 크로스 시도 웬만하면 다 됐습니다. 거의 한 8할 정도가 득점까지 연결이 됐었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 정말 괜찮게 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서버 최초 파운더스 손흥민 팔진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